야, 그쪽 길이 아니야. 와리의 산책. 이부기도 있다. 월이 뛰어! 할아버지인데 잘 뛰네. 아이고. 아, 여기 들렸다가 좀 월이야. 똥꼬. <laughs> 귀여워. 월이야, 그쪽이 아니야. 이모, 이쪽이지. 달맞이 공원이랍니다. 월이, 가자! 이부기. 이바 거북이 합쳐서 이부기.
아, 입안에 다 튀기잖아.
아이, 진짜? 끝이 없나? 저거 맞나? 안 되겠어. 왼손으로 잡아야겠어. 이 정도면 뭐 거의 등산, 아, 이거 산이지. 뭐라, 난 지치지도 않냐? 아이고. 아! 띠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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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띵. 아! 뭐야. 그쪽이 아니야.
오늘 오 분짜리 영상이 되겠군. 힘들다. 사실은 엄청 위에서 찍은 거예요.
태희야, 일로 와봐. 바지 좀 접어주고 일로 와봐.
응. 무엇이에요? 아, 귀여워. 이모 여기로 가? 어디 갔지? 어디 갔지? 아휴, 여기. 월이야, 거기 쪽 아니야, 이쪽이래. 월, 일로 와. 어, 가는 소리가. 지금은 학원 끝나고 이모 집 들렸다가 요리를 했다가 월이 이바 산책시키고 예성이 픽업해야 되는 시간. 이바야, 너 언제 올래? 어, 이바 그래도 좀 뛴다. 이바 아까 이렇게 뛰었어.
가자.
이바 진짜 느리네. 그럼 바이바이.